이찬원은 현철의 죽음 소식을 듣자마자 곧바로 추모 콘서트를 계획하기 시작했다. 그는 현철과 함께했던 소중한 추억을 되새기며 어떤 방식으로 그를 기릴 수 있을지 고민했다. 이찬원은 여러 선배 트로트 가수들에게 연락을 취해 현철을 위한 특별한 콘서트를 열자는 제안을 했다. 모두가 흔쾌히 동의했으며 현철의 음악을 통해 그를 기억하자는 의견에 한마음으로 모였다. 콘서트 준비 과정은 쉽지 않았다. 각자의 바쁜 일정 속에서도 이찬원과 동료 가수들은 밤낮으로 연습에 매진했다. 현철이 평생을 바쳐온 트로트 음악을 재해석하는 작업은 그리 간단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들은 현철을 향한 존경과 사랑을 담아 최선을 다했다. 샵사인 샵사인 추모 콘서트의 하이라이트 콘서트 당일, 무대는 장식과 조명으로 화려하게 꾸며졌다. 그러나 가장 빛나는 것은 무대 위에서 펼쳐진 공연이었다. 이찬원과 다른 출연 가수들은 현철의 대표곡들을 하나하나 재해석하며 불렀다. 사랑의 이름표, 영원한 사랑, 그리운 사람 등 현철의 히트곡들이 다시 한번 관객들의 가슴을 울렸다. 특히 이찬원이 부른 사랑의 이름표는 콘서트의 하이라이트였다. 현철의 음성을 떠올리게 하는 이찬원의 목소리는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그 순간 많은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며 현철의 기억을 되새겼다. 샵사인 샵사인 기부와 나눔의 의미 추모 콘서트의 모든 수익금은 현철의 가족에게 기부되었다. 이찬원은 이를 통해 현철의 가족들에게 작은 위로와 도움을 주고자 했다. 그는 현철 선배님이 우리에게 남긴 것은 단지 음악뿐만 아니라 사랑과 나눔의 정신도 함께 있었다고 말했다. 이찬원의 이러한 행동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현철의 가족 또한 깊은 감사의 뜻을 전했다. 샵사인 샵사인 지속되는 추모와 기억. 현철의 추모 콘서트는 끝났지만 그의 음악과 기억은 계속해서 사람들 마음속에 살아있다. 이찬원과 동료 가수들은 이후에도 현철을 기리는 다양한 활동을 이어나갔다. 그들은 매년 현철의 기일에 맞춰 작은 공연을 열거나 그의 음악을 재해석하는 앨범을 발매하기도 했다. 또한 이찬원은 현철의 음악을 다음 세대에 전파하기 위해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했다. 그는 현철 선배님의 음악이 다음 세대에도 계속해서 사랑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다짐했다. 이와 같은 노력들은 현철의 음악과 정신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다.